사십 일 동안 성경 읽기를 하면서 우리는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를 마쳤습니다. 바울은 편지를 쓰면서 가장 먼저 성도들, 교인들에게 그들을 위해서 인사를 하고 기도하며 중보하고 있어요. 그의 기도는 눈물의 기도였습니다. 믿음을 지키며 고난을 당하고 있는 성도들을 안타까워하고 있어요. 부족한 것이 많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서 씨름하고 싸움을 하고 있는 그들을 보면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마음이었어요. 믿음의 길을 걷다가 포기하고 주의 길을 떠난 자들을 향한 정말 가슴 아픈 애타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픔의 눈물이기도 했지만 기쁨의 눈물이기도 했어요. 눈물을 흘리며 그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자신은 지금 감옥에 있지만 자신을 위한 걱정은 첫 번째가 아니었어요. 그의 첫 번째 근심과 걱정은 믿음의 사람들, 성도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지 그것을 걱정하며 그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기도의 자리에서 정말 주님을 향하여서 또한 성도들을 향하여서 이러한 눈물이 있습니까? 주님의 마음을 품고 눈물을 쏟으며 간절함으로 기도했던 바울의 그러한 기도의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서신서 세 곳에 있는 바울의 기도를 모아, 모아봤어요. 여러분들 다 읽어보셨잖아요. 일 장에 보면 각 교회 교인들을 위한 바울의 간절한 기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집중해서 한번 잘 들어보세요. 빌립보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의 기도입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은 여러분의 사랑이 지식과 모든 통찰력으로 더욱더 풍성하게 되어서 여러분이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가를 분별할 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순결하고 흠이 없이 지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의의 열매로 가득 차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리게 되기를 나는 기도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의 기도입니다. 여러분을 두고 끊임없이 감사를 드리고 있으며 내 기도 중에 여러분을 기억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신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여러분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속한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상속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여러분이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골로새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의 기도입니다.
우리가 여러분의 소식을 들은 그날부터 우리도 여러분을 위하여 쉬지 않고 기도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으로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식을 채워주시기를 빕니다. 여러분이 주님께 합당하게 살아감으로써 모든 일에서 그분을 기쁘게 해드리고 모든 선한 일에서 열매를 맺고 하나님을 점점 더 알고 하나님의 영광의 권능에서 오는 모든 능력으로 강하게 되어서 기쁨으로 끝까지 참고 견디기를 바랍니다. 교회들을 위한 바울의 기도에는 특징이 있어요. 공통적으로 빠지지 않는 핵심의 기도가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을 더 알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더 깊이 알아가는 기도예요. 그로 인해서 주님을 더 기쁘게 해드릴 수 있다. 주님을 더욱더 친밀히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기도에 깊이 들어가고 그 기도가 더욱더 간절해지는 것을 바울은 알았어요. 하나님을 더 알면 알수록, 주님과 친밀해지면 더욱더 친밀해질수록 성도들의 기도는 더욱더 깊어지고 그 기도는 더욱더 간절하게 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렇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알아감으로써 믿음 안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끝까지 간절함으로 기도하기를 원하세요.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이 시간 이루어지는 것을 원하기 때문에 그렇게 더욱더 간절함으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나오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에는 이러한 간절함이 있습니까? 우리의 기도에는 간절한 매달림, 끈질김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친밀하게 알아가면 우리의 기도에는 끈질김이 생겨요. 포기하지 않습니다. 간절함으로 하나님 앞에 더욱더 부르짖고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야고보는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다라고 말합니다. 새 번역에 보면 의인이 간절히 비는 기도는 큰 효력을 냅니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런 간절함이 빠진 기도가 있어요. 물론 단지 우리의 간절함만으로 하나님의 응답이 임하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알고 그것을 구할 때 이루어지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우리의 간절함은 중요하지 않다라고 그렇게 생각해요. 다 하나님의 뜻이니까 하나님이 다 하시겠지. 물론 맞는 말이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어요. 우리가 의인이 되어서 무엇을 뜻합니까? 올바른 사람이 되어서 올바른 행동을 하면서 하나님의 뜻 앞에서 올바른 자가 되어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게 될 때, 간절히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우리의 삶 가운데 응답받게 된다라고 말씀하세요. 끈질김으로, 목마름으로, 애타는 간절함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올바름과 간절함, 이 두 가지를 우리가 가져야 해요. 그것이 아름답게 조화를 이룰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이, 그 약속이 우리에게 임하게 됩니다. 여러분, 간절하다라는 말을 들으면 저는 끈질기다라는 그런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믿음은 잘 버티는 힘입니다. 끝까지 견디는 거예요. 끈질긴 거예요. 잘 붙어 있어야 합니다. 라텍스 장갑을 끼고 일을 하다 보면 가끔 그 비닐랩이 찢어진 작은 조각이 그 장갑에 붙을 때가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정전기 때문에 꽤 잘 붙어 있어요. 그 조각을 떨어뜨려 보려고 손을 아주 강하게 털어보면 잘 떨어지지 않고 붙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결국 좀 더 요란하게 손을 털다 보면 그 조각은 그 장갑에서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여러분, 그 장면을 보면서 마치 우리들의 기도의 모습이 딱 장갑에 붙어있는 그 비닐 조각 같은 그러한 모습이 아닌가 생각해 보았어요. 어느 정도 간절함으로 적당한 끈질김으로 기도하지만 결국 어느 순간에는 떨어져 나가는 그 모습처럼 그렇게 쉽게 포기하던 그런 모습이 우리의 기도의 모습은 아니었습니까? 한 번은 라텍스 장갑에 좀 뜨거운 물이 닿았던 적이 있어요. 뜨거운 물이 닿더니 엄지와 검지 부분에 이 장갑이 붙어버린 거예요. 제가 아무리 이렇게 떼어보려고 해도 이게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장갑을 빼서 그것을 양쪽으로 큰 힘을 줘서 떼어내 보려고 했는데 이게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더 힘을 주었다면 아마 장갑이 찢어져 버리고 말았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원하시는 간절함이 바로 이러한 모습인 것 같아요. 완전히 딱 달라붙어서 떼어낼 수 없는 상태처럼 우리가 그 정도의 간절함과 끈질김으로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 보았어요. 엘리야는 간절히 끈질기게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엘리야 선지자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면 누구나 부러워합니다. 도대체 얼마나 비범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의 영성과 믿음과 능력이 얼마나 크길래 나는 절대 감당할 수 없는 일인데 그는 이렇게 감당할 수 있을까 부러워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서 어떤 사람을 기록할 때 보면 우리가 그 사람을 보고 비교하며 낙심하고 실망하라고 그 사람의 내용을 기록한 것이 아니에요. 그 사람도 동일한 고난과 어려움과 근심 속에서 이리저리 흔들리고 넘어지면서 계속해서 믿음을 선택했던 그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아낼 수 있다라고 우리를 격려하시는 거예요. 힘을 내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에 보면 엘리야는 우리와 같은 본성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비가 오지 않도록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니 삼 년 육 개월 동안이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않았으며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내리고 땅은 그 열매, 열매를 맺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너희도 간절함으로 끈질김으로 기도하면 볼 것이다, 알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열왕기상 십육 장에 보면 유다왕 아합이 등장합니다. 십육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에 보면 아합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아합은 그 이전에 있던 왕들보다 더 심하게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였다. 그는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가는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더 앞질렀다. 시돈왕의 딸인 이세벨을 아내로 삼았으며 더 나아가서 바알을 섬기고 예배하였다. 또 그는 사마리아에 세운 바알의 신전에다가 바알을 섬기는 제단을 세우고 아세라 목상도 만들어 세웠다. 그래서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 왕들보다 더 심하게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진노하시게 하였다. 아합은 하는 일마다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였어요. 악해도 이렇게 악할 수 있을까요? 굉장히 앞질러 갔던 사람이었어요. 악을 행하는데, 죄악을 저지르는데 앞서갔던 사람입니다. 이렇게 악한데 열심인 사람이 있을 수 있을까요? 피 흘리기에 빠른 발이 있다라고 하죠. 바로 이 아합이 그러한 사람이었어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악한 왕이었습니다. 이 악한 아합 왕 때문에 하늘에서 비가 내리지 않았어요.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멈췄습니다. 악한 지도자 때문에 극심한 가뭄이 시작된 것이죠. 물론 아합 한 사람 때문만은 아닙니다. 당시에 함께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했던 그 백성들도 아합 왕과 동일하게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에 빠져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죄악을 통하여서 이 극심한 고난이 찾아왔어요.
그런데 함께 고난을 당하는 사람들 중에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잖아요. 그 사람들도 동일하게 고난을 겪었어요. 목마름의 시간을 지납니다. 배고픔의 시간을 견뎌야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동일한 고난, 아픔 속에 있지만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었어요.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은혜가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물론 차고 넘치고 풍족하게 임하는 것은 아니었어요. 그러나 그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손길을 통하여서 전달되었어요. 까마귀를 통해서 먹여주셨어요. 아무것도 없는 사르밧 과부를 통해서 살게 하셨어요. 인간이 할 수 없는 것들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인간이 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이 시간 속에서 그 일들을 이루어가고 계세요. 그래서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두렵거나 걱정하지 않아요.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친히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우리는 확신할 수 있어요. 우리는 간절히 끈질기게 기도하면 됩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이 절에 엘리야는 기도합니다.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땅에 엎드려 기도했다라고 합니다. 엘리야는 지금 단지 중요한 일 앞에서만 기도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의 기도는 일상이었습니다. 거룩한 습관이었어요. 매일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었다라는 것은 그에게 기도의 훈련이 이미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줘요. 또한 마음의 중심의 간절함을 표현하는 것이죠. 그리고 아무것도 바라보지 않고 세상과 도울 수 있는 그 손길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라는 그러한 결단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기도한다고 해서 간절함이 약해지면 안 돼요. 매일 기도할수록 그 간절함은 더욱더 강해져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엘리야가 무릎을 꿇고 기도하죠. 오늘 본문에는 어떤 기도를 했는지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그런데 십팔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에 보면 그 선지자들 팔백오십 명과 싸움을 할 때 그가 기도했던 내용이 있어요. 그 기도의 내용과 동일한 기도를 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이렇게 기도하죠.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돌보신 주 하나님, 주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고 나는 주님의 종이며 내가 오직 주님의 말씀대로만 이 모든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오늘 저들이 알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응답하여 주십시오. 응답하여 주십시오. 이 백성으로 하여금 주님이 주 하나님이시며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게 하시는 주님이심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엘리야는 정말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기도하고 그를 돕는 사람에게 부탁했어요. 좀 더 높은 곳에 올라가서 바다 쪽을 봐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의 비가 내릴 때에는 비구름이 지중해 쪽에서 서쪽으로 몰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구름이 떠서 오는 방향으로 사람을 보내서 바다를 보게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가서 보고 왔지요. 어떤 대답을 하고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여러분, 낙담케 하는 답이잖아요. 마음이 무너지는 답입니다. 많은 사람이 여기서 포기해요. 여기서 멈춥니다. 기도하기를 포기해요. 이것이 아닌가 보다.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하면서 여기서 멈추고 번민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어요. 그런데 엘리야는 그 대답을 듣고 어떻게 행동하죠? 담담하고 단호합니다. 실망하거나 흔들리지 않아요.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아요. 엘리야는 하나님의 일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는 다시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돕는 사람을 다시 한번 보내서 이야기하죠. 그 사람이 가서 보고 와서 어떤 대답을 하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첫 번째는 포기하지 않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두 번째 정도 가면 여기서 포기하는 사람이 참으로 많이 있어요. 똑같은 상황을 보면서 낙심합니다. 그런데 엘리야를 보십시오. 또 다시 한번 기도해요. 사람을 보내어 또 같은 대답이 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까지 그렇게 기도하고 행동합니다. 간절히 기도하고 행동했어요. 끝까지 매어 달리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지를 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무조건 믿기 때문에 그래요. 일곱 번이 아니라 백 번이라도 했을 거예요. 부르짖고 매달리고 행동했습니다. 일곱 번의 기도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엘리야의 완벽한 순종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백 퍼센트의 신뢰를 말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할 수 없는 기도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이루실 것을 믿었기에 그는 끝까지 견디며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지금 이러한 간절함을 가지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많은 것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지금 간절히 기도하는 것, 예배 드릴 수 있는 장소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도 기도하면서 행동했어요. 그렇죠? 한 교회 예배 장소에 대해서 사용을 문의했어요. 답은 마치 엘리야의 그 돕던 사람의 대답처럼 아무것도 없습니다라는 대답을 얻게 되었어요. 또 기도하며 제 개인적으로 몇 군데 예배 장소로 사용할 만한 곳을 놓고 또 문의했습니다. 대답은 아직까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안 됩니다라는 대답을 네 번 정도 들은 것 같아요. 그런데 실망이 되거나 마음이 상하거나 하나도 낙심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점점 기대가 돼요. 그리고 더 간절히 기도하게 됩니다. 끈질기게 매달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든 문제 앞에서 간절히 끈질기게 기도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기도하고 확인해 봤는데 아무것도 없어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실망하지 마세요. 멈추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결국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의 간구를 들으십니다. 잊지 않으세요. 왜 일곱 번까지인지 우리는 그 이유를 알지 못해요. 궁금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유는 알 수는 없지만 우리는 믿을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결과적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이루실 것을 우리는 확실히 믿기 때문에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을 믿을 때 하나님의 뜻을, 기뻐하신 뜻을 품고 선하고 올바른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면 주님께서 우리의 일을 이루어 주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담대하라고 말씀하세요. 기뻐하라고 말씀하시고요. 감사하라고 하세요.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이 말씀을 확대 번역이라는 성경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또 계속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또 계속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고 또 계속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고 계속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고 또 계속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고 계속 두드리는 이에게는 문이 열릴 것이니라. 기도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를 아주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계속 구하라는 거예요. 계속 찾으라고 하십니다. 계속 두드리라고 하세요.
주님께서 우리가 얼마나 쉽게 포기하는 사람인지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너무나 빨리 낙심하는 것도 아세요. 끈기가 없고 믿음이 부족한 것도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간절히 부탁하세요. 멈추지 말고 계속 구해라, 계속 찾아라, 계속 두드려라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계속 기도하라는 거예요. 간절함으로 매달려라. 생명을 걸어라. 무릎을 꿇어라. 한 번, 두 번 포기하지 말고 일곱 번까지 그 응답을 받을 때까지 매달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구름을 볼 때까지 멈추지 말라 하세요. 여러분, 구원받아야 할 가족이 있잖아요. 예배가 회복되어야 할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정의와 공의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필요가 채워져야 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이 해결돼야 하고 풀려야 합니다. 그리고 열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거예요. 간절함으로, 끈질김으로, 애타는 마음으로, 갈급함으로 주님 앞에 정말 이거 아니면 안 됩니다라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매일 거룩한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며 끈질기게 매어달리기를 원하고 기다리고 계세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나타내라고 말씀하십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계신 것과 하나님은 그분을 간절히 찾는 사람들에게 상 주시는 분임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들에게 만나 주시고 상을 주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물을 마시지 못해 목말라 있는 짐승이 헐떡이면서 미친 듯이 달리는 장면을 보셨던 적이 있으십니까? 단 하나밖에 원하는 것이 없어요. 물을 마시고자 하는 그 갈급함으로, 그 하나로 정말 뛰어다니는 것이죠. 왜냐하면 마시지 못하면 죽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러한 갈급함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을 찾는 자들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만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만 하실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서 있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하는 자가 되라고 하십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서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사랑하는 빛의 교회 여러분, 어떻게 기도해야 합니까?
갈급함으로, 목마름으로, 간절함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한 주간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지라도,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을지라도 신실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끈질기게 기도하는 거예요. 계속 구하십시오. 계속 찾으십시오. 계속 두드리십시오. 계속 기도하세요. 하나님의 응답이 보여질 때까지. 하나님께서 간절히 기도했던 엘리야에게 저 먼 바다에서 구름을 보여주셨던 것처럼, 구름을 보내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우리의 응답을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여러분, 간절한 기도, 끈질긴 기도, 믿음의 기도로 주님 안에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